네, 이제 두 번째 종목으로 한 팀이 나왔습니다. 엘리펀트 165피트짜리 웜을 가지고 thruster 40번을 해야 되는 너무나도 힘든 종목. 자, full squat로 앉았다가 이번에는 반동으로 조금의 무릎 페달을 넘겨야 됩니다. 40번 넘겨야 됩니다. 정말 힘듭니다. 자, 정말 무시무시한 종목, 무시무시한 경기. 경기 시간 7분 10초, 7분 10초가 경과했습니다. 22분 동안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 과연 이번에는 완주하는 팀이 나올 수 있을지.